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기 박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기 박동은 두 가지가 있는데 PAC, PVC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PAC는 심방 조기 수축이라고 해서 이제 Premature Atrial Complex라고 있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심방에서 SA node 외의 위치에서 기원한 조기 박동이에요. 그래서 SA node에서 원래 첫 신호가 시작이 되잖아요. 근데 SA node에서 시작이 된 게 아니고 심방 어딘가에서 너무 일찍 신호가 발사돼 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P wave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P wave가 있어요. 근데 모양이 이상하죠. 비정상이에요. 비정상의 이상한 모양이 되게 비정상적이고 그리고 QRS 같은 경우에는 정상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전도계 그대로 이용이 되기 때문에 그 아래 뭐 심방 심실 쪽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뭐 PR 간격 같은 경우에는 뭐 왜냐면 얘가 일찍 일어났으니까 심방에서 그래서 짧거나 뭐 정상보다 짧을 수 있다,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다음 P wave가 예정된 자리보다 일찍 발생을 하게 돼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원래 P wave가 이때 이때 이렇게 딱 딱 딱 딱 이렇게 계획된 곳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P wave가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그 P wave가 생성되는 곳이 규칙적으로 있었잖아요. 근데 이때 생겼어야 됐는데 이 SA node에 의해서 생긴 게 아니고 심방이 어딘가에서 빨리 생겨버린 거예요. 여기. 네, 그러니까 이 모양도 되게 ugly하고 이상하고 막 이렇게 뾰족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일찍 생겨버렸잖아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생기는 건 사실은 얘 원래 여기에서 생겨야 될 그 P wave가 얘 때문에 이제 SA node가 리셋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런데 다시 생기니까 원래는 여기에 그러면 그 다음에 생겨야 되는데 그럼 원래 여기에 생겼어야 될 게 리셋돼서 다시 여기서 막 생기고 이러니까 더 일찍 생기겠죠. 네, 그래서 이제 다음 P wave가 예정된 자리가 원래 여기였는데 예정된 자리보다 더 일찍 생긴다. 그러니까 뭐 이 간격이 좁고 이런 게 아니고 원래 있어야 될 자리보다 더 일찍 생긴다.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회복이 되지 않고 SA node 자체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이제 non-compensatory pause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심방에서 너무 빨리 전기 신호가 발생을 했고 AV node로 전달이 됐어요. 그래서 심실도 수축을 하지만 다음 SA node 신호가 덜 회복된 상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다음 박동의 타이밍이 이제 조금 당겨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PVC 같은 경우에는 네, PVC도 중요하죠. PVC도 심실 조기 수축에서 premature ventricular complex라고 하는데 이 심실 근육에서 빨리 전기 신호가 생성이 돼버린 거예요. 심실 근육에서 됐기 때문에 P wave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P wave가 없어요. P wave가 없고 그리고 QRS는 어떨까요? wide하겠죠. 그리고 이상하겠죠, 모양이. 왜냐하면 이 P wave, 이 QRS 파를 만드는 게 뭐예요? 심실 수축이잖아요. 그 심실 근육이 탈분극됨으로 인해서 생기는 게 QRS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AV node를 거쳐야지 QRS가 되게 narrow하고 정상적인 모양이 되는데 얘는 그 His Purkinje system으로 이 신호가 전달이 빨리빨리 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AV node를 거쳐서 이제 His Purkinje system으로 간 게 아니고 그냥 심실의 근육에서 전기 신호가 빨리 발생이 된 거여가지고 당연히 되게 근육으로 느리게 퍼지게 되고 그래서 QRS 모양도 넓고 이상하게 되고 그래서 이 P wave도 이제 QRS랑 반대 방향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신호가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재분극, 심실 근육이 재분극될 때도 그 방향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알아두시면 되고, 그래서 정확히 다음 P wave가 원래 자리에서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네, 나오죠. 왜냐하면 그 위쪽과는 관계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P wave는 원래 자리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다시 회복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완전히 회복이 되니까 compensatory pause라고 해서 PP 간격 자체는 정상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심실 자체에서 신호가 너무 일찍 발생했다. 그래서 심실이 먼저 수축을 했다. 이때 SA node는 계속 정상 주기로 이제 firing이 되고 하지만 심방 심실은 이제 그 refractory라고 불응기예요. 그래서 반응을 안 하죠. 그래서 그렇고 이제 다음 박동이 정확한 간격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compensatory pause라고 한다 라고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심실 자체에서 PVC가 너무 일찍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심실에서 조기 탈분극이 생긴 게 PVC여서 이제 그 어떤 심실의 이소성 부위가 SA node보다 먼저 firing해서 되게 넓고 이상한 QRS를 만든다는 걸 알고 있으면 우리가 ECG 볼 때 감별하기 쉬울 것 같고 하지만 이제 그 심방 그 PVC가 심실에서 심방으로 전도가 되려고 해도 심방이 불응기여서 반응하지 않겠죠? 네, 이건 한번 우리가 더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SA node에서 정상 P파가 나왔는데 그 심실이 아직 refractory 상태라면 QRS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이거는 근데 되게 예외적인 상황일 것 같아요. 한번 생각을 해본 건데. 근데 보통은 SA node에서 나온 신호는 AV node에서 이제 차단되지 않고 정상적으로 내려가게 되겠죠. 네. 그리고 PVC가 SA node를 리셋하지 않아도 그 SA node가 자기 막 타이밍대로 계속 정상 P파를 이제 발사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다음 박동이 정확한 간격으로 나오는 게 이제 compensatory pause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PVC는 SA node를 리셋시키지 않기 때문에, 근데 PAC는 리셋시켰죠. 그렇기 때문에 네, 그 문제가 있었고 PVC는 SA node를 리셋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정상 P파는 예정된 시점에 발생했고 PAC는 SA node를 리셋시켰기 때문에 다음 정상 P파가 예정된 시점보다 더 일찍 발생을 했고, 네, 그리고 PVC 이후의 전체 RR 간격은 당연히 정상 간격과 동일해지겠죠. 그래서 compensatory pause라고 하는 거고 PAC는 아니기 때문에 non compensatory pause라고 합니다. 네, 이 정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